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여기는 튀르키예, 튀르키예 어, 중부 데니즐리 주에 있는 Pamukkale, 유명한 파묵칼레입니다. 들어가는 길목이고요. 저 너머에 히에라폴리스, 히에라폴리스 거대 유적지의 일부분인 Pamukkale 네, 석회 계곡 풀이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어, 이렇게 펼쳐지는군요. 문이 몇 개가 있는데 저기 입구에 보이는 여기가 정문인 것 같은데 요새는 남문, 남문 쪽을 활성화해서 안내는 전부 다 남문 쪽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정문 쪽은 예전에 제가 왔을 때는 정문 쪽 관련해서 어, 구글에서 안내를 하더니만 지금은 여기 정문 관련 안내는 싹 사라져 버렸어요. 남문만, 남문이 주차장이 크거든요. 여기가 주차장이 적다 보니까 그런 모양이에요. 네. 저기 보이는 곳이 정문입니다. 네. 옆에 석회지대하고 옆에 다른 곳하고는 너무 이렇게, 어, 지형적인, 지질적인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바로 옆은 전혀 석회하고 상관없는, 석회석하고 상관없는 지형들로 보이는데, 저기 헤라폴리스, 어, 석회풀 있는 그쪽 지역만 유독 그렇게 석회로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지질학 전공한 친구 있으면은 한번 제대로 물어보고 싶네요. 이게 어떤, 어, 현상이고, 음, 내용인지 어, 제법 궁금하기는 합니다. 주변에 상가 되게 많이 발달되어 있고요. 호텔 넘칩니다. 이 근처에는. 물론 여기 Pamukkale, 어, 사이트 바로 앞 마을, 그리고 바로 앞 여기 숙소들은 제법 아마, 어, 가격이 비쌀 거예요. 아무튼 여기 마을에 생각만큼 덥진 않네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햇볕은 쨍 하고 비-, 비치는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